서울매일 6면에서 정순학 기자가 전한 소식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고형암, 다시 말해 딱딱한 암을 포함해 아직까지 표적 항암제가 개발되지 않고 있는 일부 암의 치료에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초음파 반응성 나노클러스터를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국립인천대학교 황병희 교수팀과 영남대학교 서정현 교수팀은 삼중음성 유방암 세포에서 초음파 반응성 효능이 보이는 항암 치료용 나노클러스터 개발에 성공했다고 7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삼중음성 유방암은 표적 항암제가 없어서 항암제 치료 시 많은 부작용을 유발하고 재발률도 높아 선별적 항암 치료제 개발에 시급한 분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아, 이게 유방암에서 그 삼중음성 유방암 세포에서 그 이 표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암을 그 치료하는 그 항암제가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표적 항암제가 없으니까 그냥 항암제를 투여하면 이 주변에 있는 모든 그냥 좋은 세포들, 암세포가 아니고 좋은 세포들까지 전부 다 영향을 받는 그런 했는데, 이거를 그 항암제를 표적을 하는 항암제를 그 치료용 나노클러스터 개발에 7일 성공했다고 7일 밝혔다고 합니다. 아, 진짜 좋은 소식입니다. 특정 항암제와 실리카 나노 입자를 탄수화물 재질로 코팅해 만든 항암 나노클러스터는 유방암 세포에 잘 축적되며 초음파 반응을 통해 항암제와 나노 입자들을 고형암에 효율적으로 전달해 효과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했다고 전했습니다. 뭐 굉장히 그 전문적 지식이라 제가 뭐 코멘트하기는 좀 어렵지만 하여튼 단순하게 얘기하면 기존까지는 표적 항암제가 없었는데 이제 표적 항암제가 개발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천대 생명공학부 황병희 교수는 이번 연구에서 개발한 물질은 기존 표적 항암제가 없는 고형암들이 항암제 투과율과 치료 효능을 대폭 높인 새로운 치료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본 기술에 대한 추가적인 개발을 통해 선별적 항암 치료제로 개발된다면 전 세계 항암 치료제 시장에서 큰 경제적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생체 소재 분야에서 권위 있는 학술지에 5월 1일 게재됐다고 정순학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